안녕하세요. 저는 14학번 신문방송학과 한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호학번 자퇴생 최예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18학번 재학 중인 정희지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19학번 박유진이라고 합니다.
와.
<laughs>
학년이 올라가면 흑역사가 될 만한 신입생 스타일은 무엇일까요?
너무 독특한 옷 입었을 때?
어.
너무 꾸민 티나는 옷.
어, 그래.
편해 보이면서 살짝 꾸몄나? 이런 느낌을 줘야지, 아, 쟤 꾸미고 나왔네. 이렇게 너무 이렇게 티나는 거는 나중에 보고 나면 아, 내가 저때 왜 저러고 다녔을까? 그런 좀 생각을 나중에 하게 될 것 같아요.
투블럭 너무 지겨워. 대학생 존멋 헤어 추천. 음.
이거는 자기 여태까지 삶을 되돌아보면서 아, 너 이거 했을 때가 제일 낫다. 그 머리 하면 돼요.
나는 내가 긴 머리 했을 때 머리 자른다니까 애 진짜 싫어했고 반대했거든. 근데 자르니까 또 환호하는 거야. 참 애들 재수없어.
헤어 이렇게 바꿔보는 앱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거 한번 찾아봐서 <laughs> 대충 한번 보고 이제 TV에서 연예인들 트렌드 좀 보고 이렇게 하고 미용실 가시면 됩니다. <laughs>
좋아하는 선배 눈에 드는 코디법.
어머나.
제가 선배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근데 난 이 생각 든다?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서로 옷을 매력적으로 입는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거는 결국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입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입었을 때, 오, 진짜 옷 잘 입는데? 이 생각이 드니까. 결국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의 취향을 파악해서 그 취향대로 입으세요.
근데 자기 개성도 있어.
자기 개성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응. 그것까지 포용해줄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만나야죠.
띵언이네요. <laughs> 아니 그쵸. 진짜 내가 옷을 이상하게 입는다고 안 좋아해 줄 거면은 그런 애인은 안 사귀는 게 맞죠.
맞아. 맞아.
네, 어떤 모습이든 사랑해줄 사람을 <laughs> 만나세요.
<laughs> 아, 저도요.
저는 못 만났지만 <laughs> 만나실 수 있어요.
<laughs> 아직입니다.
코디 여러 개 할 만큼 유용한 기본 필수템 추천해주세요.
응,
이거는 정답이 있습니다. 위에는 그냥 까만색 기본 블레이저, 밑에는 그냥 와이드 연청.
응.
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에 청바지랑 입어도 어울리고 슬랙스랑 입어도 어울리고, 여름에는 그냥 반바지 같은데 블레이저를 걸쳐도 뭔가 패션 아이템이 될 수가 있고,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리고, 그리고 와이드 팬츠가 좋은 점이 살찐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체형을 좀 가려주는 효과가 있고, 좀 마른 사람들에게는 말라 보이지 않게 해줄 수가 있고, 은근 편해 보이면서도 멋스러움.
약간 요즘 트렌드에 따라가서 뭐 트랙 팬츠 이렇게 활용해도 되고, 아니면 아메카지룩 이게 벙벙하게 나온 스타일이 좀 많으니까 귀엽고 패션도 살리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화장 너무 못하는 똥손. 어떻게 화장 실력을 키우죠?
근데 제가 이제 졸업 시즌 때 친구도 항상 생얼로 다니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화장품을 처음 살 때 걔는 친구들 화장품을 한 번씩 다 써봤어요.
음. 와, 현명하네요.
그러니까 직접 사지 않고 친구들 거 하나씩 빌려서 하루하루씩 화장을 해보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지금 수험생이신 분들은 나중에 수능 끝나고 시간 많으니까 친구들 거 파우치 한 번씩 가져올 거거든요.
맞아요.
그때 한번 열어서 나 이거 써봐도 돼?
맞아요.
하고 한번 써보시고 이거 좀 괜찮은데 하면 투자하시고 그러시면 좋거든요.
<laughs> 이불 까고 자지 말고. 맞아요. 맞아요. 아, 아주 좋네요. 아, 그 친구 현명하네요.
<laughs> 아이고.
<laughs>
술자리에서 입을 만한 옷.
아, 술자리에서 입은 거?
술자리에서 입을 만한 옷.
무조건 전 청바지 입고 갑니다. <laughs>
주사가 안 심하면은 치마를 입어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새내기분들 자기 입학하기 전에 제발 주사 좀 주량 좀 파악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교수님 앞에서나 선배 앞에서 이렇게 실수하지 마시고.
정말 정말 술자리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주량을 모르고 마셨다가 사고를 치면은 이제
나도 진짜 신입생 때 고민을 많이 했던 거야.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법이 있는데,
이거는 1학년 때 무조건 여러 가지의 방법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저는 아직도 다양한 스타일을 이렇게 도전하려고 해요. 그래서 막 로맨틱 빈티지부터 시작해가지고 키치한 거, 요즘에는 또 트레이닝복 이런 걸 꽂혀가지고 막 이런 거 스페셜하게 좀 입어볼까? 이런 것도 있고 <laughs> 그리고 다양하게 도전하고 있는데 자신의 스타일은 결국 입다 보면 나오는 거라서.
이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법은 결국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색깔도 여러 개 다양하게 있는 것 중에 내가 좋아하는 게 딱 하나 있듯이 스타일 여러 가지 보고서는 플레어 이런 거 있네, 이런 원피스가 있네, 아메카지가 있네, 스트리트이 있네 이런 걸 보고 진짜 좋다라고 하는 걸 먼저 도전해보세요. 그러고서 안 어울리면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보고. 근데 결국에는 진짜 패션은 도전 아니겠어? 그런 얘기 하고 싶고, 그리고 이 얘기랑 좀 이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옷을 잘 입으려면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옷을 활용해서 입는 법은 이게 있는데, 아까 다 도전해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네.
근데 도전해보라고 했는데 그냥 내가 다 옷 사서 도전하기 너무 아깝잖아. 그래서 나는 친구 거? 친구 거를 약간 좀 같이 매치해서 빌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옷집을 가서도 저는 진짜 옷집 보면은 솔직히 입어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아이템 건지려면은 뭐든지 그냥 여러 개 다 입어보고 최대한 맞는 걸로 사야 돼요. 그러니까 옷을 살 때 딱 입어서 아 괜찮은 것 같은데? 라면 사면 안 돼요. 입고서 아 이거 내 거다.
이쁘다 이러면서 해야 돼?
딱 바지도 입었을 때 그냥 대충 맞는다가 아니라 아 딱 맞다.
<laughs>
이거 완전 나를 위해 만들어진 거다. 그런 핏을 사야 돼요.
근데 이렇게 입어보는 것도 솔직히 1학년 때는 조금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입어보도록 해야 돼요. 이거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내가 내 돈 내고 옷 사는 건데 절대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왜냐면 직원들은 익숙하거든. 옷만 이쁘게 잘 개준다면.
그냥 착하게, 친절하게 항상 <laughs> 그렇게 대하시면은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절대 뒷담은 하지 말자.
착하게. <laughs> 포인트. <laughs> 맞습니다.
뒷담 하면은 반드시 되돌아가게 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입 조심하시고 네, 그렇게 하면은 저는 지금 학과 생활 너무 재밌게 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무조건 잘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봄이잖아요? 봄일 때 도전해야죠.
<laughs>
언제도 도전합니까? <laughs> 파이팅! <laughs> 와, 파이팅!
와!
솔직히 신입생 때는 진짜 못생기고 못 꾸미는 게 귀여운 맛인데 그때 사진 보면서 막 엔드라이브 보면서 판도라의 상자 열렸다 이러면서 그날 잠 못 자. 솔직히 신입생들 약간 무리지어 다니고 어? 그 맛인데 그 귀여운 맛이죠. 맛이라니까 좀 이상한데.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단 뭐든지 해보세요. 입고 싶은 게 있으면 입어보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보고, 놀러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놀러 가보고, 나중에 나이가 들면은 네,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못해요.
맞아, 못해 진짜.
진짜 시간이 있을 때 많이 좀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도전하는 자세, 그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우리 여기다 EBS 이거 딱 띄우면 되겠다. <laughs> 그래서 우리 한 나이 한 40, 50으로 나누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여기 이상해. 방송 항상 이상 마무리해. 왕꼰대 막 개꼰대 이런 거 아니죠? 끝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